DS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철입니다. 자, 희철이가 지금부터 분석해드릴 종목 포스코DX입니다. 포스코DX. 자, 어제 희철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희철이가 뭐라 그랬어요? 포스코DX 같은 종목은 사서 모아두기만 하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돈을 벌어다 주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보시면 자, 20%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불타는 금요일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신고가 경신하면서 쭉쭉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포스코 그룹주 같은 경우는 저희 두식이 대표님을 필두로 DS경제연구소가 꽉 잡고 있으니까 어디 가서 다른 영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저희 DS경제연구소에서 올라오는 영상만 보더라도 포스코 그룹주로 충분히 충분히 돈을 벌고도 남는다. 아니 오히려 넘친다. 넘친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포스코DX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냐 말씀드리면, 자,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 있다고 말씀드렸죠. 같은 자회사 포스코 퓨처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 이후에 7배, 8배 가까운 주가 상승을 보였다. 그럼 우리가 이거로 봤을 때 아, 포스코DX도 코스피로 이전 상장만 한다면 상승이 예측이 되는구나. 이런 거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뭐 7배, 8배 확정적으로 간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거 미니멈으로 잡아 한 3배만 잡아보자고요. 미니멈으로 3배만 잡아도 어때요? 300%라고 300%. 미니멈으로만 잡아도 300%인 이런 종목을 우리가 놓쳐서는 되겠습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300% 수익 이거 주식하면서 평생 한 번도 못 보는 수익률이라니까. 기존 주주분들께서는 쾌재를 부르고 있을 거야. 야, 이거 DS경제연구소 때문에 내가 진짜 주식으로 큰 돈 버는구나. 이렇게 기분 좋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고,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은 아, 그럼 도대체 이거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깔끔하게만 말씀드리면 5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계속 비중 담아서 올라가라. 물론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기 위해서는 한 번씩 두 번씩 눌러줍니다. 근데 이 하락은 상승을 위한 예비 동작이라고 아시면 돼요. 주식시장의 불변의 법칙이 뭐예요? 무조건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는다.
보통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올렸다가 한번 내려주고 올렸다가 한번 내려주고 올렸다가 이러한 추세를 반복하다가 한 번씩 쭉 한번 털어줍니다. 한 번씩 쭉 털어줘요. 근데 이거 왜 털어요? 왜 털까? 더 가기 위해서. 더 가려고 하는데 이 물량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씩 털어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때 털리면 뭐 10%, 20% 요 정도 수익 보는 거고, 아 이거 터는 거다 바로 캐치하시는 분들은 이 이후에 나오는 대시세, 이 이후에 나오는 대시세를 전부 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거다. 이런 거 어디서 알려줘요? 맞아요, 안 맞아요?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포스코 그룹주에 대한 정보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유튜브에서도 실시간으로 우리 많은 전문가님들께서 계속 계속 분석 영상을 올려준다고. 그럼 이런 종목 우리가 매도할 필요가 있어요? 없겠어요? 없죠. 이거 내가 조금씩 계속 비중 담아가면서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수익 늘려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런 효자 종목이 없습니다. 이런 효자 종목이. 앞으로도 포스코DX뿐만 아니라 포스코 홀딩스, 뭐 포스코 퓨처엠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텐데 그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기 위해서는 자, 좌측에 무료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모든 핵심 정보 드리니까 010-5017-9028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세요. 숫자 4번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바로 입장하셔서 수익 벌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분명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